김우빈과 신민아 커플이 발리로 여행을 떠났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이에 관련한 영상이 십팔 일 여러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와 화제를 모으고 있다. 공항으로 이동 중인 김우빈과 신민아의 모습이 담겨있는 영상에서는 김우빈이 카터를 직접 끌고 가며 외국 팬들에게 인사를 건네는 모습이 포착되었다. 이들은 편안한 캐주얼 스타일에도 불구하고 연예인들의 비주얼을 완벽하게 뽐냈다는 평가를 받았다. 지난달에는 김우빈과 신민아가 발리 여행을 즐겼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이후 두 사람은 발리에서의 데이트 모습을 담은 사진을 소셜미디어에 게재하며 로맨틱한 분위기를 공유하기도 했다. 신민아는 지난달 삼십 일 인스타그램에 발리 현지의 식료품 가게를 방문한 사진을 게시하며 최근 근황을 팬들과 공유했다. 김우빈 역시 지난 십칠 일 발리 휴양지에서 촬영한 사진을 게재하며 그의 발리에서의 모습을 공개했다. 이 커플은 이천십오 년 칠월에 열애 사실을 인정한 후로서 구 년째 연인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 그들은 작년에 티비엔 드라마 우리들의 블루스에 함께 출연하며 큰 화제를 모았다. 최근에는 김우빈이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택배기사에 출연하여 다시 한번 연기력을 인정받았으며 신민아는 차기 작품을 검토 중에 있다고 알려져 있다. 두 사람의 활동과 연애 소식에 많은 이들이 기대와 응원을 보내고 있다.